안녕하십니까. 오정노인복지관 네, 회원 여러분, 저는 부천인본병원의 최덕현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설명을 좀 드리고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자, 먼저 퇴행성 관절염 흔히들 들어보셨을 텐데, 우선 이 퇴행성 관절염을 환자분들을 진료를 하다 보면 굉장히 큰 질병으로 인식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퇴행성 관절염은 일단 관절염이에요. 관절에 생기는 염증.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서 관절에 무리가 오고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걸 다 통칭을 해서 관절염입니다. 그 중에 이제 왜 그런 염증이 생겼느냐에 따라서 퇴행성 질환으로 왔으면 퇴행성 관절염, 균이 들어가서 나쁜 세균 같은 게 들어가서 생기는 관절염은 세균성 관절염 또는 화농성 관절염, 류마티스라고 하는 류마티스 인자의 이상으로 생기는 염증은 류마티스 관절염, 이렇게 다양하게 원인이 있는 그런 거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생긴 관절염을 다 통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관절이라는 게 뼈와 연골, 그 다음에 인대 이런 것들로 지금 모여 있는데, 그 중에 어디서든가 문제가 생기면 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진행이 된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 환자분들이 그 걱정하시는 큰 위중한 질병이 아니라 그렇게 생기는 모든 염증의 통칭이다, 이렇게 그냥 어, 가벼울 경우들도 많고 심각할 경우들도 많은 그런 질병들의 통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생겨요. 결국은 뼈와 연골, 인대 이런 것들이 다 닳고 상하고 변성되고 해지고 찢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퇴행성 관절염으로 결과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당연히 그렇게 되는 원인은 음, 많이 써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나이가 들면서 약해져서, 그 다음에 이제 비만이 체중이, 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관절 하나하나에 걸리는 부하가 크기 때문에 이것도 결국 과도한 노동과 연관돼서 똑같은 활동을 해도 체중이 많으신 분들은 어, 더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비만도 원인이 되고, 잘못된 생활 습관, 특히 이제 바닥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쪼그려 앉거나 어, 바닥에 앉는 일들이 많으신 분들은 무릎이나 고관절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어요. 무릎이나 고관절에 과도한 노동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잘못된 생활 습관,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외상이나 낙상, 이것도 이제 다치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관절, 연골, 인대들이 파열이 되면 또다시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죠.
결국은 많이 써서입니다. 많이 써서, 많이 써, 쓰게 됐고, 이 많이 썼더라는 말이 음, 남이 듣거나 누가 봐도 나는 일을 많이 했어 라고 해야 많이 쓴 게 아니라 내 몸이 느끼기에 내가 갖고 있는 근력과 인대 상태랑 이런 거에 비교해서 얘가 힘들어하면, 관절이 힘들어지면 그건 많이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어, 많이 써서 닳았어요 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나는 뭐 그렇게 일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많이 썼다 그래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본적인 그 관절, 인대, 근육 여기에 이제 갖고 있는 정도가 틀리기 때문에 어, 꼭 누가 봐도 힘든 일을 해야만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잘못된 생활 습관, 비만 이런 것들은 꼭 좀 한 번씩 체크를 하셔서 그런 게 진행을 하지 않도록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퇴행성 관절염은 말 그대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디나 생길 수 있어요. 무릎, 척추, 엉덩이, 손끝, 뭐 체중이 어, 어느 관절이나 다 생길 수 있고, 근데 이제 그 중에 특히 문제가 되는 게 체중을 주로 받는 관절들, 고관절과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어, 이런 부분이 주로 이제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생활을 하려면 걸어 다닐 수밖에 없고, 걸어 다닐 때마다 어, 관절엔 자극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깨나 팔꿈치, 손목, 손 이런 데도 관절염은 다 옵니다만, 특히 어깨 같은 경우에는 안 쓸 수가 있고 좀 덜 쓰면 좀 덜 아프기 때문에 관절염이 꽤 많이 진행을 해도 환자분들이 잘 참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고관절, 무릎, 발목, 척추 이런 데는 아, 걸어 다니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좀 더 증상들이 크게 느껴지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뭐 오십오 세 이상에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거의 전 인구 대부분 다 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퇴행성 관절염은 심각한 질병으로 진행을 할 수는 있지만 왔다 그래서 이미 그게 심각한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퇴행성 관절염의 초기 증상은 누구에게나 다 올 수 있는 거고, 그건 비단 나이 드신 분들 뿐만이 아니라 젊은 사람들한테도 생길 수 있다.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이 왔다 해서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조금 닳기 시작한 것도 퇴행성 관절염, 완전히 다 다른 것도 퇴행성 관절염이니까 관절염이 오기 시작했다고 해서 너무 저 절망하지 마시고 그 다음부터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음, 퇴행성 관절염은 <clears throat> 흔히 뻣뻣하고 아프고 관절에서 소리도 나고 모양도 좀 이상하게 변화, 변화가 되고 이런 증상들을 갖고 있어요.
어, 이 중에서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역시 통증이죠. 통증. 관절의 통증, 관절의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통증이기 때문에 관절을 쓸 때 아파요. 대부분 관, 이 무릎, 고관절, 무릎, 다리 쪽으로 나타나는 퇴행성 관절염과 흔히 오인되는 게 이제 허리에서부터 내려오는 통증일 때, 그때가 이제 좀 혼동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관절에 의한 통증은 관절을 쓸 때 더 아픕니다. 가만히 있을 땐 좀 덜하고요. 관절을 쓸 때 더 아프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관절염이 있는지를 저 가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흔히들 걱정하시는 증상 중에 하나가 관절에서 나는 소리인데요. 어, 소리는 다양한 원인으로 날 수 있어요. 관절염 때도 나지만 관절염이 없어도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우리가 눈여겨보는 건 소리가 나면서 같이 아픈가, 소리는 소리대로 나고 관절 통증은 따로 있는가, 그거를 보면서 이제 가-, 감안을 하면서 진찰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소리가 난다고 너무 겁부터 먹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통증, 통증이 제일 중요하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히들 듣기로 퇴행성 관절염, 그 다음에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도 생각보다 주변에 있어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 내가 류마티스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생각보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어, 내가 류마티스 관절염, 음, 끼가 있대라고 어렴풋이 이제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은 류마티스 관절염은 전혀 다른 질병이거든요. 내 몸의 면역 체계라고 해서 나쁜 걸 방어를 해서 나쁜 걸 죽이고 우리 몸을 지키는 그런 면역 체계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 몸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 그런 이제 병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관절이 망가지는 경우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는 하는데, 어, 사실 비슷한 듯 비슷한 듯 보이지만 사실 많이 달라요. 어, 나이 발생하는 연령도 그렇고 주로 문제가 되는 관절도 그렇고, 이렇게 퇴행성 관절염인 경우에는 뭐 무릎, 허리, 뭐 엉덩이, 그 고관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지만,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손목, 손가락 이런 데를 많이 저 침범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면, 어, 차이가 좀 나서, 어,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관절염은 결국은 이렇게 관절이 많이 쓰면서 생기는 통증과 수반되는 염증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어, 주로 보면 뭐 붓고 물이 차고 소리도 나고 구부렸다 폈다 움직이는 게 좀 어렵고, 특히 이제 계단 오르내리는 게 좀 힘들어져요. 어, 무릎에서 봤을 때 계단을 다닌다라는 동작은 굉장히 무릎에 부담을 많이 주는 동작이에요.
경사진 길을 오르내리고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고 계단을 오르내리고 이런 동작들은 굉장히 무릎에 부담을 많이 주는 동작들이라서 관절염 초기에도 계단을 오르내리는데 불편함이 느껴지기도 해요. 느껴지기가 쉽습니다. 어, 걸을 때 쩔룩거리게, 통증이 있으니까 쩔룩거리게 되고, 근육도 아프니까 이제 많이 안 다니게 되고, 많이 안 다니다 보면 근육도 많이 마르고 약해지게 되고, 마디도 근육이 얇아지면 뼈 마디는 더 두드러지게 보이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마디가 더 굵어지고 만져도 아프고, 걷다 보면 힘이 빠지면서 주저앉고 싶기도 하고, 다리가 이렇게 O자로 휘기도 하고, 오래 쉬고 있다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할 때 뻣뻣해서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있으니까 이런 증상들이 몇 개가 해당이 된다 하시면, 어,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을 제대로 치료받기 위해서는 초기에, 초기부터 말기까지 꾸준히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어느 여-, 더 진-, 어느 정도에 속해 있는가를 알아야 그거에 적합한 치료 방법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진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절염은 결국 멀쩡한 관절이 주변에 있는 연골과 인대의 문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부스러기 같은 게 생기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관절 안에는 원래 물이 여-, 윤활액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그게 이제 무릎이 움직일 때, 관절이 움직일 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이런 부스러기들 같은 게 생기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관절액이 어떤 이물질이 생기는 것처럼 염증을 일으키고 관절액의 변성이 일어나고, 그렇게 되면 관절액이 점도가 이게 찐득찐득한 그런 기름 같은 애야 되는데 아주 물이 돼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 그런 윤활액이 부족하다라는 신호로 알고 물을 더 만들어내고, 그렇게 되면 이제 물이 차버리고 아프고, 어, 관절액은 물은 많은데 관절액은 관절액으로서의 기능을 못하고, 그러면서 점점 더 기름칠이 안 되니까 더 닳고, 이런 이제 과정으로, 어, 관절이 점점 망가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연골, 뼈를 감싸고 있는 연골마저 망가지면 뼈가 드러나서 뼈끼리 갈리면 정말 더 본격적으로 관절의 그런 어, 마모가 진행이 되게 되죠. 엑스레이로만 봐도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어봤을 때 관절의 간격이 연골이 살아있고 그 사이를 받쳐주는 연골도 살아있고 하니까 간격이 잘 살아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씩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돌기 같은 게 자라나오기도 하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관절의 간격이 엑스레이로도 확 좁아지는 이런 변형을 거쳐서 뼈가 닿으면서 뼈가 갈리면서 이렇게 평평해지는 이런 말기까지, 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부 다가 퇴행성 관절염이고 초기, 중기, 말기, 이는 각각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 다릅니다.
결국 관절염 치료 원칙은 어, 어, 이 잘 이, 이 오인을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관절염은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 관절염은 원래 관절염이 치료가 된다라는 건 기대하시는 것만큼 많이 써도 무리를 해도 어, 괜찮은 관절이 된다, 이런 일은 사실 다시 젊었을 때의 관절로 돌아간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긴 어렵습니다. 관절염 치료의 제일 큰 목표는 지금 이미 상해서 닳아버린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어쩔 수 없게 두고 남은 부분을 가지고 지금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그리고 조금 더 치료를 해서 조금 더 활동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목적을 두는 거지, 관절염을 연골을 다시 만들어서 젊었을 때의 그런 무릎으로 돌아간다, 그런 고관절로 돌아간다, 그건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미 관절염이 시작이 돼서 중기 정도까지 진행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남아있는 부분을 닳지 않고 더 망가지지 않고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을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최고의 목표예요. 그래서 많이 힘들다면 지팡이 쓰시는 거고요. 어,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편안한 길로 다니셔야 되고요. 어, 쪼그려 앉거나 그런 바닥에 앉는 것들은 피하셔야 되고, 계단 같은 것도 그 굳이 무리를 해서 빨리 마모시킬 이유가 없으니까 계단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찜질을 해서 관절을 풀어주는 것도 좋고, 많이 부어있으면 냉찜질을 해주는 것도 좋고, 압박을 해서 이렇게 그 고여있는 물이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것도 좋고, 많이 부어있으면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어, 관절염 치료를 해서 완치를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관절염의 완치는 어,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기대하시는 정도가 음, 관절염의 완치가 젊은 사람의 무릎으로 되돌아가는 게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지금 있는 상태에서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을 다 할 수 있다면 사실 그것이 완치고, 그 정도에서 어, 관절의 관절염 치료로 목표를 잡아야지, 내가 이 관절염을 완치시키려고 뭐 이 병원에 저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이 치료가 좋다더라, 이 음식이 좋다더라, 크게 기대하시는 바를 이루기는, 거기에 목표를 두신다면 크게 기대하시는 바를 이루기가 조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절염은 써서 닳았다, 다른 건 다시 만들기 어렵다, 그리고 남아있는 걸 최대한 아껴서 지금 생활하고자 하는 목표에, 지금 하시는 생활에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것에 목표를 두시는 게 사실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치료는요, 초기에 약, 약을 씁니다. 어, 소염진통제, 뭐, 뭐 파스 같은 것도 쓰고요. 물리치료도 하고, 운동도 하고, 관절에 좋은 운동 많이 해서 허벅지 근력이 붙어주면, 어, 관절로 가는 부담을 나눠, 나눠 갖기 때문에 관절의 부담이 덜해질 거예요. 관절에 나쁜 운동, 등산, 뭐 탁구, 배드민턴 같은 너무 격렬한 운동들은 관절의 마모를 좀 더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초기 때 해당하는 거예요. 적절한 운동과 소염제를 쓰고 편안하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관절에 무리가 되는 그런 상황을 피해주는 것. 이게 기본 원칙이에요. 초기 때. 중기로 들어가면 이미 이제 관절에 물도 차고, 어, 이 찢어진 부분들이 오히려 더 관절의 마모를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어, 관절에 고여있는 물을 빼기도 하고 연골주사 같은 걸 넣어서 기름칠을 추가해주기도 하고 내시경 수술을 해서 지금 빨리 자극이 되면서 사이에 끼어있는 그런 조각들이나 찢어진 연골 조각 같은 걸 정리를 해줘서 다시 남아있는 부분에 쓸데없는 자극이 안 가도록 도와주는 것. 요게 이제 중기 때의 치료가 됩니다. 말기가 되면 그때는 이미 다 연골이 닳아버려서 뼈에 변형이 왔기 때문에 일단 뼈랑 뼈가 안 부딪히도록 그 사이에 인공 관절을 집어넣어줘서 내 관절을 그대로 쓸 수 있도록 관절을 이렇게 씌워줘가지고 더 씌워줘서 뼈끼리 안 부딪히도록 도와주는, 결국 말기 치료는 이런 인공관절 수술이 대표적인 치료가 됩니다. 물론 중간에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어요. 뭐 줄기세포, 뭐 축교정술, 뭐 연골 이식술. 요게 이제 그 중기부터 말기 사이에 들어가 있는 그런 치료, 그 관절염 진행 정도에 따라 할 수 있는 치료인데, 이, 이거는 사실 장단점이 있어서 환자분의 그런 현재 상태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흔히들 하는 게 이제 관절의 연골주사죠. 어, 연골주사에 대해서 그 오인들이 많아요. 요즘 이상한 얘기들을 많이들 듣고 오셔서 그런지 연골주사 맞으면 계속 맞는다더라, 한 번 맞으면 계속 맞아야 된다 그래서 맞기 싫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음, 그건 오해입니다. 연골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계속 맞는 게 아니라요. 관절염이라는 게 쭉 관리를 하면서 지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연골주사를 맞게 되는 거예요. 연골주사를 안 맞고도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미 관절 윤활액의 변성이 왔고 자꾸 관절을 상하게 만드는 그런 염증 조직들이 생긴다면 어, 인위적으로 연골주사를 넣어서 기름칠을 좀 더 보강을 해주고 그런 윤활유를 좀 더 보강을 해줘서 내 관절이 자꾸 부스러지지 않는, 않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연골주사의 목적이기 때문에 어, 맞으셔도 됩니다. 흔히들 뭐 좋다더라 하는 주사들보다 연골주사가 훨씬 안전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이 뭐 뼈 주사 뭐 한 번 맞으면 감쪽 같다더라, 이런 주사들이 대부분 스테로이드가 섞여 있거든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적정량을 적절한 시기에 쓰면 아주 좋은 주사인데 많이 쓰게 되면, 남용을 하게 되면 문제가 돼요. 스테로이드 주사는 아주 강력한 소염 주사예요. 염증을 확 가라앉혀 주기 때문에 관절염도 관절에 생기는 염증이라 스테로이드 주사를 쓰게 되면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걸 계속 쓸 수가 없고 어느 정도 이상으로 쓰게 되면 문제가 돼서 어, 분명히 그 횟수의 제한도 둬야 되고 적절한 시점에만 써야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연골 주사는 어, 관절에 그 윤활액을 보충을 해주고 그로 인해서 관절에 그, 그 관절이 씻겨 나가면서 관절 윤활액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훨씬 몸의 부작용도 적고 좋은 주사예요. 어, 그래서 연골주사와 뼈주사의 차이. 연골주사는 뼈주사가 아닙니다. 어, 많이들 오인하세요. 무릎에 주사 맞자 그러면 연골주사를 뼈주사로 오인하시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혀, 전혀 다릅니다. 효과도 한 육 개월 이상 갑니다. 그리고, 어, 다른 주사에 비해서 비교적 안전하고 전신 부작용도 별로 없습니다. 어, 연골주사는 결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윤활 성분을 직접 무릎에 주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번 맞는 주사도 있고 육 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도 있고 세 번 맞는 주사도 있고, 어, 다섯 번 맞는 주사도 있어요. 어, 뭐 그거는 현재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처, 저, 결정을 하면 됩니다. 이 연골 주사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염증을 그 윤활액이 보충이 돼서 염증이 줄어들고, 그다음에 기름칠이 아무래도 되니까 통증이 완화되고, 닳는 것도 기름칠이 되니까 마모도 줄어들고, 그다음에 이미 남아있는 아껴야 되는 연골도 보호를 해주고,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어, 좋은 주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물이 찼을 때 물을 뺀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어, <clears throat> 거부감을 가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물을 한번 빼면 계속 빼야 된다더라. 그것도 이제 연골 주사와 마찬가지로 물을 빼, 물이 찼을 때 물을 빼는 걸로만 치료를 하려고 들면 안 돼요. 그건 맞습니다. 근데 물을 뺐기 때문에 계속 빼야 된다는 아니에요. 어떤 물인지도 뽑아봐야 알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주사를 넣을 때 이미 그런 그 윤활 기능을 상실한 염증이 가득한 그런 변질된 윤활액이 들어있다면 거기에다가 정상적인 윤활액을 넣어주는 것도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사를 넣는 과정에서 간단하게 고여있는 물을 뽑아낼 수 있으니 뽑으면서 치료를 하거나, 또는 안에 어떤 그 물이 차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검사를 하거나 이럴 때 뽑는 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거조차도 이제 거부를 하시는 건, 어, 조금 걱정이 앞서는 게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어, 연골 주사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한 번 맞는 거, 세 번 맞는 거. 저도 이제 진료를 보면서 환자분들이 이제 얼마나 자주 오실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한 번에 이제 부담과 이런 상황들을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하시게 하는데요. 한 번 맞는 주사도 있습니다. 한 번 맞고 나서 육 개월 후에 다시 맞고 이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어, 효과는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한 번 맞는 거라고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어, 상황에 맞춰서 주사를 맞으셔도 됩니다. 음. 자, 그래서 관절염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자세, 그러니까 체중을 실으면서 무릎을 구부려야 되는 자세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계단, 언덕 같은 걸 다닐 때는 체중을 실으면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펴야 되고, 핀 상태에서 구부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피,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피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갑자기 붓거나 아플 때는 찜질해 주시고, 그다음에 근력 강화, 특히 허벅지 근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허벅지 근력 강화 운동 많이 해주시고, 그다음에 불편한 신발들, 어, 발목, 고관절엔 다, 어, 악-, 악영향을 미치니까 안 좋은 신발들은 피하고, 어, 편안한 운동화 신으시는 게 좋겠고, 체중을 줄여서 관절의 부담을 줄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생활 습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체중 조절, 규칙적인 운동, 허벅지 근력 강화, 요거 세 가지만 꼭 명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증이 생기면 꼭 병원 진료를 보시는 게 좋겠고, 연골 주사는 쓸데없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찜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그 드는 운동, 수영, 자전거, 실내 자전거, 요런 운동들, 요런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운동하면서 관리하셔서 병의 진행을 잘 막고 원하시는 운동과 활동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